살을 빼려면 운동이 필수일까요? 물론 운동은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매일 운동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운동 없이도 살이 빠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비밀은 바로 식단 조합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칼로리 계산이 아니라 다른 기준을 먼저 봅니다. 오늘은 운동 없이도 살 빠지는 진짜 식단의 핵심을 알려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살을 빼기 위해 칼로리만 줄입니다. 하지만 체중 증가의 핵심은 호르몬, 특히 인슐린입니다. 하버드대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같은 칼로리를 먹어도 인슐린 반응이 크면 더 많은 지방이 축적된다고 합니다. 즉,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음식이 문제라는 거죠. 자, 그럼 질문입니다. 밥 한 공기랑 도넛 한 개 칼로리가 같다면 어느 쪽이 더 살이 찔까요? 답은 도넛입니다. 밥은 비교적 천천히 혈당을 올리지만 도넛은 설탕과 밀가루가 많아 급격하게 혈당을 올립니다. 이 차이 때문에 도넛은 인슐린 분비를 더 자극하고 지방으로 더 많이 저장됩니다. 운동 없이도 살 빠지는 식단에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저혈당 지수 식품 위주로 먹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현미, 귀리, 고구마, 콩, 견과류 같은 음식들입니다. 이런 음식은 천천히 소화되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 줍니다. 둘째, 단백질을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높이고 근육 손실을 막아줍니다. 계란, 닭가슴살, 두부, 콩, 그릭 요거트 등은 다이어트 할 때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셋째, 식이섬유를 늘려야 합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지방 흡수를 줄여줍니다. 채소를 식사의 절반 이상으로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실제 식단 조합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아침은 단백질과 식이섬유 위주로 먹습니다. 예를 들면 삶은 계란, 사과, 견과류, 혹은 그릭 요거트에 귀리, 블루베리, 아몬드를 넣는 것도 좋습니다. 점심은 복합 탄수화물, 채소, 단백질을 함께 구성합니다. 현미밥에 두부조림, 나물 몇 가지와 미소된장국, 저녁은 가볍게 고구마, 삶은 달걀, 브로콜리찜. 이런 식단은 하루 전체 칼로리는 낮지만 인슐린 자극이 적어 체지방은 쉽게 빠지고 포만감은 높습니다. 토론토대 영양학 연구팀은 최근 연구에서 저혈당 식단만으로 체중이 줄어드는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운동 없이 식단만 바꾼 그룹에서 사 주 만에 평균 삼 킬로그램 이상 빠졌다는 결과였습니다. 또 세계적으로 유명한 영양학자인 데이비드 루드빅 박사는 칼로리 제한보다 인슐린 조절이 훨씬 더 효과적인 체중 감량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칼로리 줄이는 것보다 혈당과 인슐린 반응을 낮추는 음식 선택이 더 중요합니다. 운동을 못하더라도 식단 조합만 바꾸면 충분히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습니다. 음식 하나하나의 선택이 여러분의 몸을 바꿉니다. 좋은 탄수화물, 충분한 단백질, 풍부한 식이섬유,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